두 번째 전략은 음, 많이 빠진 비트코인. 비트코인도 우량주예요. 비트코인이 비트코인 랭킹이 현재 골드 다음에 엔비디아, 애플, 구글이 올라왔네요. 마소 제꼈네요. 그 다음에 실버, 아마존, 그 다음에 브로드컴이야. 그 다음 비트코인. 비트코인 밑에 메타, 아람코, 티에스엠씨, 테슬라, 버크셔 해서웨이. 어, 비트코인이 그래도 구 위 자산이에요. 비트코인이 이제 망할 일은 없어. 이 정도 시총이면 이제 브로드컴이 망한다는 생각 안 하잖아요, 우리는. 그렇죠? 메타가 망한다는 생각 안 하잖아. 우량주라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비트코인도 이제 우량주라고 생각해야 돼요. 티에스엠씨보다 우량주예요. 아람코보다도 더 우량주야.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도 이제 우량주로 top 텐 안에 드는 금, 엔비디아, 뭐 실버 그 밑에 이제 비트코인이니까 비트코인도 우량주라고 보고 이제 투자를 해야 돼요. top 텐에 들어가 있는 거야. 자산 순위. 전 세계 자산 순위 top 텐에 들어가 있는 거라고. 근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고점 대비 한 삼십 퍼센트 빠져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부터 바로 떼돈 벌려고 생각을 하지 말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내가 모아간다 생각해야 돼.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좀 모아간다. 어차피 금리 인상, 금리 인하가 다 끝나고 나면 금리 인상 시기가 되면 또 내릴 거다. 어차피 올라갔다가 또 뱉어내야 된다. 어차피 뱉어내야 돼. 벌었다가도 장기 투자할 거면 뱉어내야 돼. 어차피 뱉어낼 거면 어차피 여기서 벌더라도 뱉어내야 돼. 벌더라도 그냥 뱉어내고 마이너스 두드려 맞는다 생각하고 어차피 또 뱉어내면 또 올라가겠죠. 샀다가 플러스 됐어. 팔 거예요? 못 팔아. 현-, 현금은 일부 한 이십, 삼십 퍼센트는 현금 확보할 수도 있겠지. 하지만 한 번 더 내려가지고, 근데 이제 올라가고 나면 이제 덜 내릴 수도 있어. 예를 들면 지금 여기서 이제 왔다가 이렇게 갔다가 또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 하지만 이제 내리면은 이거보다는 또 덜 내릴 수도 있어. 왜? 이만큼 올라가가지고 빠졌을 때, 예를 들어 여기까지 올라가가지고 빠졌을 때 여기 오면 한 육십칠 퍼센트 빠지는 거니까, 그렇죠? 근데 이거 갔다가 올라가면은 또 뱉어내야 돼. 예, 뱉어냈다가 이제 또, 또 가는 거야. 그러면서 자산 노-, 늘어나고 또 가다 보면 또 어느 정도 또 뱉어냈다가 또 가야 되고. 그러니까 이걸 다 견디려고 하면 또 이런 것들을 또 견뎌야지만 이 정상에 올라설 수 있잖아요. 그렇죠? 정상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버틴다. 어, 그래서 저는 전략은 지금부터 이제 모아간다. 어, 모아간다. 빠질 때마다 모아가고, 어, 올라가면 잠시 쉰다. 올라가면 현금을 좀 확보한다. 가지고 있는 거 팔지 않는다. 예, 대신 이제 올라가면은 이제 사는 건 멈추고, 예, 이렇게 여기 이 정도 이제 올-, 올라가면 이제 상승을 즐기면서 월급 받으면 이제 현금 모으는 거지 뭐. 현금 모으고 돈 모으고 그러고 있다가 이천이십칠 년도든 이천이십팔 년도에든 또 한번 빠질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빠질 때 여기서 또 줍줍줍줍 해놓고 늘려놓고, 이제 이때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모아놓으면 이제 디벨롭몽처럼 웅덩이에서 매수하는 전략으로 가야지 뭐. 안 팔 거니까.
올라가고 또 내려오면 이제 웅덩이에서 또 줍고 또 가져가고 또 내려오면 또 웅덩이에서 줍고 또 가져가고 이런 전략으로 길게 가져가야지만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최소 여섯 배, 일곱 배 이걸 먹을 수 있지 않나 싶어요. 이 먹는 동안에 계속 오겠지 뭐. 그렇죠? 그래서 전체 포트폴리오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BTGD, BLOX 이걸로 해가지고 가져가고 오십 퍼센트 정도는 FNGO 가져가고, 이제 고점 대비 이제 삼십 퍼센트 빠졌고 고점 대비 팔십 퍼센트도 빠질 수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이제 대형주 자산에 들어왔기 때문에 많이 빠지면 이제 오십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 뭐 아마존 이런 것들도 이제 많이 빠지면 오십 퍼센트예요. 근데 대형주 보면 테슬라도 한번 볼까요? 테슬라? 테슬라도 요즘에 좀 많이 변했어. 옛날에 이제 금리 인하했을 때 이렇게 빠졌잖아요. 예, 이때까지 올라왔으면 여기서, 여기서부터는 한 오십오 퍼센트? 음, 그래서 한, 한 반토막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고점 대비 반토막. 아마존 같은 경우 한 오십육 퍼센트 빠지네요. 오십육 퍼센트. 그렇죠? 이런 데서 이제 빠지면 한 오십육 퍼센트 정도. 예, 엔비디아 같은 경우 이때 뭐 그렇게 크지 않았으니까 시총이. 예, 여기서 빠지면 사십삼 퍼센트 정도. 엔비디아 뭐 워낙 큰 종목이니까. 애플 같은 경우는 많이 빠지면 한 삼십삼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한 이십육 퍼센트. 많이 빠지면 한 삼십구 퍼센트. 버크셔 해서웨이, 예, 이런 것들 많이 빠지면 한 이십팔 퍼센트. 브로드컴 많이 빠지면 한 오십삼 퍼센트. 옛날에는 오십삼 퍼센트, 지금은 한 사십육 퍼센트. 예, 이때는 한 삼십칠 퍼센트. 그러면은 지금 비트코인이 브로드컴이랑 같은 자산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변동성은 앞으로 이제 비트코인도 브로드컴처럼 한 삼십구 퍼센트에서 한 사십육 퍼센트, 아, 많이 빠지면 삼십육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요 어간에서, 네, 요 어간 사이, 그렇죠? 삼십칠 퍼센트, 뭐 사십육 퍼센트 요 어간 사이 빠지고 다시 가고, 그러지 않을까. 자산이 어느 정도 지금 올라왔기 때문에. 그럼 이제 한 이십구 퍼센트 빠졌기 때문에, 예, 여기서부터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사십오, 오, 오십 퍼센트 빠진다 생각하면, 예, 여기거든요. 오십 퍼센트 여기. 그러면 여기 위치가 많이 빠지면 여기 고점에서 오십 퍼센트 빠지면 여기 육만 삼천, 육만 삼천 정도, 진짜 많이 빠지면 육만 삼천 정도 빠진다 생각하고 전략을 짜면 되겠죠. 그렇죠? 그럼 지금 있는 위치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정도 위치까지 하면 이제 지금부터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빠질 수 있다 생각하고 내가 여기서 전략적으로만 잘 모아간다고 하면 이 하락이 거치면 앞으로 이제 상승이 딱 왔을 때 여기에서 많이 먹을 수 있단 말이지. 저는 여기에서 빠지든 말든 좀 모아가서 여기서 좀 올라갈 때 좀 수익을 크게 내고 여기에서 어느 정도 또 수익이 좀 나면 한 이십, 삼십 퍼센트 현금 확보하고 다음 또 눌림을 또 기다리고 또 상승하면 눌림에서 또 좀 사고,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좀 웅덩이 매매법, 디벨로몽을 좀 따라가야 되지 않을까. 지금은 장기 투자를 하는 포트폴리오를 만드는데 더 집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비트코인도 뭐 여기서 이제 많이 빠져야 한 삼십 퍼센트? A다 보니까 역헤드앤숄더 나와가지고 바닥 찍었어요.
코인 불장 올 것 같아. 어, 코인 불장 잘하면 올 것 같아요. 지금 뚫고 올라갑니다. 에이다. 잡코인들 어느 정도 지금 바닥 나오고, 음, 추세선 하단까지 지금 다 내려왔어. 그 여기서 지금 역헤드앤숄더가 나와가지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어느 정도 지금 바닥 찍은 거 아닌가? 잘하면 잡코인들 랠리가 오면.